안녕하세요. 캠핑카로 5주째 호주 횡단을 하고 있는 즐거운 청카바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화살표쯤 어디쯤을 여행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눌라보 평원 횡단을 시작하면서 이틀 동안 샤워도 못하고 꾀죄죄한 몰골로 여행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3일째 드디어 샤워를 할 수 있는 로드하우스에 도착했고요. 그 로드하우스는 그 유명한 눌라보 로드하우스입니다. 지금은 이미 신축으로 그럴싸한 휴게소가 되어 있는데요. 옆에다가 조그만하게 예전 모습을 그대로 전시해놨습니다. 그냥 오래된 물건을 방치한 수준이지만 저에게도 아이들에게도 녹슨 물건은 여전히 신기합니다. 그리고 경유값이 거의 최고 수준입니다. 퍼스에서는 리터당 1.5달러였는데 여기는 리터당 2.1달러입니다. 그리고 주유소 옆에 전시된 고래 옆에서 사진도 하나 찍고요. 그리고 드디어 3일째 샤워를 하고 가족 여행티를 개시했습니다. 우리 가족이 집 팔고 차 팔고 캠핑카로 여행하는 스타일을 적은 티셔츠입니다. 그리고 운전을 좀 더 해서 고래를 볼 수 있는 헤드 오브 바이트로 향합니다. 이날은 샤워다 뭐다 하면서 늦게 도착했더니 이미 문이 잠겨서 하루를 여기서 보내고 아침 일찍 고래 전망대를 보러 갑니다. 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저는 인도양 석양을 참 좋아합니다. 근데 사막에서 보는 석양도 굉장히 운치가 좋고요. 마음이 차분해지더라고요. 고래가 이곳을 지나는 시기는 5월에서 9월 사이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고래 팻말에는 예전 호주 우메라라는 지역에서 있었던 핵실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긴 내용을 아주 짧게 말하자면요. 영국군이 1952년도에 그 동네에서 핵실험을 합니다. 그리고 원주민들은 그 땅을 다시 되찾으려고 하죠. 그리고 그 땅을 되찾고 나서야 그 땅이 오염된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호주 정부에 이렇게 질문을 하기 시작하죠. 왜 자기들 땅에 영국군이 여기에서 핵실험을 했냐 이 말이죠. 그 대답에 호주 정부는 딱히 대답을 잘 못하죠. 그게 1980년대 일입니다. 아마도 이쪽 부족과 연관이 있는 모양이네요. 호주 정부는 이래저래 원주민과 땅 문제로 마찰을 많이 빚고 있습니다. 게다가 원주민들이 재판에서 속속 승소를 하고 있죠. 문제는 그 땅에서 금이나 미네랄들이 나온다는 거죠. 어쨌든 우리는 다음날 헤드 오브 바이트인 고래 전망대에 입장합니다. 입장료는 비수기임에도 불구하고 8불 정도로 비쌉니다. 그래도 이 입장료는 모두 원주민 발전기금으로 쓰이죠. 고래는 없습니다. 펭귄도 없고요. 바다사자도 한 마리도 없습니다. 게다가 아침부터 우리 해리는 코피가 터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치는 죽입니다. 어제 봤던 바이트 풍경에 전혀 뒤처지지 않죠. 덤으로 특이한 도마뱀도 봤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아침 산책으로는 딱 알맞은 수준의 운동량이었고요. 저는 여행하면서 고래를 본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뉴질랜드에서는 멀리서지만 함께 수영을 한 적도 있고요. 또 배를 타고 고래를 보러 가기로 했고요. 그리고 불과 한 달 전에 요트 자격증을 따면서 고래가 점프하는 모습을 보기도 했죠. 그리고 지금 이곳에도 저는 고래를 전에 3번이나 봤습니다. 아이들에게 그 멋진 광경을, 그 어마어마한 동물을 꼭 보여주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다음을 기약해야겠네요.
호주에서 있는 풍경 중에 가장 멋있는 풍경. 지금 사람들이 보고 있는 곳이 지금 저기 고래. 지금 고래가 잘 보일지 모르겠네. 지금 고래, 엄마 고래하고 아기 고래하고 같이 수영하고 있는데 아기 고래가 딴 데 놀러 갔네. 그리고 저기 바로 옆에도 여기 잘 안 되네. 저기에도 지금 엄마 고래, 아빠 고래, 엄마 고래랑 아기 고래. 그 다음에 저기도 있고. 전체적으로 지금 주변에 한 10마리 정도가 함께 수영을 하고 있는 것 같네. 10마리 넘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은 제가 2011년 9월 18일에 찍은 영상인데요. 당시 제가 쓴 핸드폰이 갤럭시 S2였습니다. 제가 보고 있을 때는 10여 마리가 아기 고래랑 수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죠. 고래를 못 본 게 내내 아쉬워가지고 오는 내내 아이들에게 아빠가 전에 봤던 풍경에 대해서 말해줬더니 우리 셋째 해리가 일기에 고래 그림을 그렸더라고요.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고래가 그때 2011년도에 봤던 그 고래가 아닌가 순간 착각을 했지 뭐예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 영상을 더욱더 쉽게 시청하실 수 있고요. 손가락 따봉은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